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두 가지 유형의 교회를 볼 수 있습니다. 그 하나가 사도행전 2장 이하에 나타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의 본문 속에 나타나고 있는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두 교회는 그 모습이 아주 대조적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두 교회의 모습 속에서 교회가 지향하여야 할 바람직한 교회의 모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사도행전 2장 이하에 나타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이 교회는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을 볼 것 같으면은 내 것 내 것 없이 유무상통하는 그런 좋은 교회였고, 또한 이 교회 지도자인 베드로가 한번 설교함에 3,000명이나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운집해 있는 권위 있는 교회였고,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그래서 하루에 3,000명이나 회개하며 모이는 그런 대형 교회였고, 성령이 충만했고 성도들의 교제가 활발했으며 또 잘 모이는 교회로서의 교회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 교회는 많이 모이기는 했고 또 모으기도 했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부탁하셨던 말씀, 즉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부탁하셨던 말씀은 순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흩어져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곳 저곳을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으기만 했고 모이기만 했지 흩어지지를 아니했습니다. 이처럼 예루살렘 교회가 예수님의 지상 유언을 성취하고자 아니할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강권적으로 흩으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사도행전 7장부터 나타나고 있는 사건입니다. 사도행전 7장의 마지막 부분은 스데반 집사의 순교 장면입니다. 그래서 7장의 마지막 절인 59절과 60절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8장 1절을 보면은 사울이 그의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핍박이 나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처럼 예루살렘 교회가 하루에 3,000명씩이나 회개하며 모이는 그러한 대형 교회로서의 모델을 제시하기는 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아니할 때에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역사하사 그들을 흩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하고자 하시는 일이면 이렇게 강권적으로라도 그 일을 시행하십니다. 그래서 당신의 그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에 비해서 안디옥 교회는 흩어진 성도들이 새롭게 전도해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즉 예루살렘 교회 핍박이 일어나서 그들이 할 수 없이 흩어져서 이곳 저곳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에 세워진 교회 중에 하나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이것은 지리적으로 지금의 시리아 지역인데 그 당시에도 유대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디아스포라로서 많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흩어진 유대인들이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 전하다 보니까 유대인들만이 아닌 헬라인들, 즉 이방인들에게까지 복음이 전파되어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처럼 유대인들만의 교회가 아닌 헬라인, 즉 이방인들과 함께 모이는 그런 교회로 세워집니다. 사실 헬라인들은 복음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헬라의 문학과 헬라의 미술과 헬라의 철학에 심취했던 그런 인본주의적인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복음이 이방인들에게까지 이르러 그들을 구원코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에 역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사 이 일을 이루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모여서 세워진 교회요, 흩어진 사람들에 의해서 모여진 이 안디옥 교회가 그들이 어느 정도 힘을 갖게 될 때에, 어느 정도 성장하게 될 때에 그들은 다시 흩어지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예루살렘 교회와는 또 다른 모습의 안디옥 교회를 만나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예수님의 사도들이 세웠고 또한 섬겼던 권위 있는 교회요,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대형 교회요, 성령이 충만한 교회요, 성도의 교제가 활발하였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에 흩어져 나온 사람들이 세운 교회요, 또 이방인인 헬라인들도 함께 모여 세운 교회예요. 그래서 규모나 권위나 모든 면에서 예루살렘 교회와는 비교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힘이 모아지니까 바나바와 사울을 다시금 내보내어 선교하게 하는, 그래서 다시금 흩어지는 작업을 시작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안디옥 교회는 흩어져 나온 사람들이 세운 교회이고 또 이방인들과 함께 모여 세워진 교회이니 좀처럼 잘 성장하기가 힘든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본문 21절을 보니까 수다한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4절에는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고 26절에는 바울과 바나바가 큰 무리를 가르쳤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구절의 말씀에 의하건대는 비록 이 안디옥 교회가 흩어진 자들이 세운 교회이고 이방인들과 함께 모임으로 무언가 잘 안 맞을 것 같은 그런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 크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외형상으로는 도무지 성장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좋지 않은 형편과 여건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안디옥 교회가 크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었느냐 하는 점입니다. 20절을 보면은 이 전파하는 사람들이 헬라인에게도 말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헬라인에게 무엇을 말하였느냐 하면은 주 예수를 전파하였다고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때까지 예루살렘 교회는 거의 대부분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다는 것이죠. 그들은 우리 주님이 만민의 구주라고 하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유대인을 넘어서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하는데 그 뜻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만의 구주라고 생각했고, 그렇기 때문에 폐쇄적이었고 자기들의 생각의 한계를 넘어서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안디옥 교회는 헬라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첫 교회가 바로 이 안디옥 교회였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모든 사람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너희의 구세주라는 사실을 전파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2절 이하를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성경에서 헬라인이란 그리스인을 말합니다. 여러분도 아다시피 당시의 문화와 문명은 그리스가 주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철학과 문학과 미학을 논하였고 미술과 조각에 뛰어난 기량을 발휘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철학과 미학과 예술을 논하지 아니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고 하는 것. 그런데 바로 이것이 안디옥 교회가 성장한 주 요인인 것을 오늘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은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들이 다 도망할 것 같아요. 그러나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흔히 우리는 복음을 전한다고 하면서 지식인을 대하여는 어떻게 이 사람이 십자가를 믿겠나 싶어서 그 사람과 같은 수준의 지식적인 이야기만을 나눌 수가 있고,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에게는 그들과 맞는 대화만을 함으로써 결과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르게 정확하게 알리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안디옥 교회는 이렇게 아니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지혜를 원하고 철학을 원하고 미학을 원하는 헬라인들에게 철학을 말하지 아니하고 미학을 말하지 아니하고 세상 지식과 지혜를 논하지 아니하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리석은 방법 같습니다. 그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하나님은 가장 어리석은 방법 같지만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할 때에 우리에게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0절로 21절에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대언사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케 하신 것이 아니뇨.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주 예수를 전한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곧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사실 그대로 정확하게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나 하나님이 당신의 권능으로 사흘 만에 그분을 다시 살리셨다는 이 부활의 사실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 두 메시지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3장으로부터 7장에 나타나고 있는 초대교회의 설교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3장은 베드로가 성령 충만함을 받은 후에 백성들 앞에서 설교하는 첫 번째 그 설교하는 장면입니다. 4장은 베드로가 제사장들 앞에서 설교합니다. 5장에서는 사도들이 옥에 갇혔다가는 다시 나와서 성전에서 백성들에게 설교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7장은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면서 행했던 설교입니다. 그런데 이 설교들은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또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는 십자가와 부활의 사실을 강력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경우에서도 보면은 그의 모든 설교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지금도 복음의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있음은 두말할 여지가 없는 사실입니다. 이번에 제가 2000년 세계 선교대회 지난주에 갔다 왔는데 곽선희 목사님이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가운데, 곽선희 목사님이 설교하시는 가운데 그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면 모든 게 다 선교가 아니다. 거기에 반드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증거되어야 그것이 선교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많은 경우에 십자가보다는 세상의 학문과 지혜와 지식이 설교되고 있습니다. 또 부활도 부활주일에만, 그래서 1년에 한 번 정도 선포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나라의 신학생들 또는 목사님들이 가장 많이 가서 공부하는 곳이 미국의 프린스턴 신학교입니다. 아주 유명한 신학교인데 그곳에 우리 한국인으로 이제 정년이 다 되어가는 이상현 박사라고 하는 분이 교수로 계십니다. 한 40여 년 거기서 봉직하셨어요. 이번 2000년 세계 선교 때도 오셔갖고선 주제 강연을 하셨는데 이분이 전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왜 미국 교회가 발전하지 않고 있는지, 성장하지 않고 있는지, 쇠퇴하고 있는지 이제서야 그 이유를 알았다라고 하면서 그 프린스턴 신학교에 미국인 목사님들에 대한 재교육 과정이 있다고 합니다. 그분들에게 교육을 하면서 강의를 하면서 요즘 무슨 설교를 하고 있느냐고 물었답니다. 그랬더니 이런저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아무에게서도 십자가와 부활에 관한 이야기는 나오지는 않길래 다시금 물었다는 거죠. 십자가에 대해서는 설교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나오는 대답들이 요즘 세상에 십자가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것이 목사님들의 입에서 나온 대답이었답니다. 근데 그러면서 이 이상현 박사의 말이 십자가가 선포되지 않는 교회가 무슨 교회이며 그런 교회가 성장한들 무슨 의미가 있으며 또한 하나님 역시도 그런 교회를 성장시키셔야 할 무슨 이유가 있겠는가 하는 말이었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에서도 십자가를 외치지 않는 교회들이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외치지 않는 건 아니죠. 그런데 그 십자가에 힘이 없고 대신 다른 내용들에 더 힘이 들어갑니다. 또 부활을 힘있게 외치는 교회도 역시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안디옥 교회는 이 십자가와 부활을 힘있게 외쳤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교회를 세우시고 성장시키는 것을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다운 교회의 모습은 어떠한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힘있게 선포되는 교회입니다. 두 번째로는 안디옥 교회 교인들 가운데 바나바와 같은 헌신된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24절을 보면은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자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바나바와 같이 헌신된 사람이 있음으로 해서 큰 무리들이 안디옥 교회에 더욱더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사실 처음 시작은 단순히 예루살렘 교회의 핍박을 피해 나온 전도인들에 의해서 시작되었습니다. 19절부터 봅니다. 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을 인하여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니 허다한 사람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그 다음 22절을 보면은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바나바를 파송합니다. 그런데 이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와서 한 일은 거기에서 성령이 역사하시고 있는 상황을 그대로 다 받아들인 그 일뿐이었습니다. 23절과 24절입니다. 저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은 마음으로 주께 붙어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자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더라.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내려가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안디옥 교회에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유대인과 헬라인 구분하지 않고 모두가 그들이 기뻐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을 본 것이죠. 그래서 그는 기뻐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는 유대인들만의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에서 내려왔으니까 아니 저 이방인들은 또 뭐냐, 충분히 그럴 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이 안디옥 교회에서 헬라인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면서 아, 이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구나 하면서 기뻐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모든 사람에게 굳은 마음으로 주께 붙어 있으라고 권하였는데, 이러한 바나바에 대해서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자라고 지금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요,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가 바나바를 이처럼 극찬한 것은 예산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도행전을 계속 읽어가노라 하면 처음에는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11장 맨 끝에 보면은 이 두 사람이 구제금을 갖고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15장으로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바울과 바나바가 마가라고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자 말자 하는 것 때문에 다툽니다. 그때 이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바나바가 아닌 바울과 함께 떠납니다. 이런 걸 보면은 누가가 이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바나바에 대해서 별로 탐탁치 않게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바나바가 비록 자기 스승인 바울과 다투고 헤어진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누가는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바나바가 훌륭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더 훌륭한 것은 그가 지금 안디옥 교회에 내려가서 안디옥 교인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헬라인들을 가르치는 것은 힘에 지나치다고 하는 것을, 힘에 겹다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나바는 유대인으로서 헬라 철학이나 문학에 대해서는 문외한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바울의 고향인 다소에 가서 헬라 학문에 능통한 바울을 데리고 안디옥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는 바울과 함께 그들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바나바는 지금 이 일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사실이 오늘의 본문 25절로 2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제자들이 비로소 안디옥에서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들이 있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던 예루살렘 교회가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에 비하면 그야말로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이 안디옥 교회에서 그 제자들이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불리움을 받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라는 뜻이죠. 저 사람을 보니까 저 사람은 꼭 예수님 같다, 예수님 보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들 신앙생활의 목표이죠. 다른 거 여러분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주님을 닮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본질적인 목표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런 호칭이 붙게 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복음의 핵심이 그들 가운데 살아있었고, 그 다음 바나바와 같은 복음에 걸맞는 헌신된 사람이 있음으로 인해서 이런 영광스러운 호칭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더 덧붙여집니다. 그것은 사도행전 13장을 보면은 안디옥 교회의 가장 훌륭하고도 유력한 지도자였던 바나바와 바울이 선교사로 떠나게 됩니다. 시시한 사람을 보낸 게 아니에요. 좀 못한 사람을 보낸 게 아니라 그 중에 가장 좋은 사람을 선교사로 떠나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너희는 흩어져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을 그대로 지켜나갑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중요한 일꾼들이 자꾸 빠져나가면 그럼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하느냐고 걱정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것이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역자로 양육되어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그 이상의 일꾼들을 다시금 교회로 보내어 채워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계 선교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대로 지난주에 제가 2000년 세계 선교대회에 다녀왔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파송되어 있는 선교사의 수가 모두 합해서 약 8,000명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그분들이 들어올 수 있는 한 모두를 들어왔고 또 파송한 교회 담임 목사 및 선교에 관심이 있는 평신도들이 함께 모여서 시내의 큰 교회를 다 자리를 우리가 빌려가지고선 선교에 관한 여러 가지 행사를 가졌습니다. 많은 도전과 또 새로운 것들을 볼 수 있었는데 우리 교회에서 오셨던 전주 안디옥 교회의 이동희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신 그것은 순서를 말한 것이 아니라 동시다발적인 것이다. 따라서 가까운 곳에서도 전도해야 되고 먼 곳에 대해도 선교를 함으로써 모두를 다 하라고 말씀하신 것이니 이 네 가지 중 한 가지라도 시행하지 않는 교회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교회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가 마카오와 그리고 유구족을 향해서 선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권종덕 선교사도 그렇고 손영철 선생도 그렇고 두 분 다 성실하고 열심히 있는 분들입니다. 가끔 마카오는 왜 아직 자립을 하지 못하는 질문을 듣습니다마는 마카오 교회는 생태적으로 자립할 수 없는 교회입니다. 중국의 노동자들이 돈 벌러 온 사람들이고 그들을 섬기기 때문에 그들은 한 푼이라도 아껴서 집으로 송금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또 중국인들은 헌금하는 버릇이 잘 안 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도울 수밖에 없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교비를 대어서 선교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선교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와 물질로 돕는 가운데 우리 교회가 오늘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안디옥 교회 같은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복음의 핵심이 능력 있게 선포되는 교회로, 또 주님 앞에 온전히 헌신된 바나바 같은 헌신자가 많이 있는 그러한 교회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의 명령인 선교 사업을 충실히 수행함으로써 다른 사람들로부터 과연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이 모인 교회가 교회라고 하는 그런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모이는 이유는 흩어지기 위해서 모이는 것입니다. 교회는 교회 자체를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 교회이고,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세상에 흩어질 수밖에 없음을 성경은 누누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끼리 좋아하지 않게끔 하시옵시고 우리가 은혜를 받고는 다시금 세상에 나갈 수 있기를 아버지 원하오니 특별히 먼 곳의 선교를 우리가 또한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우리 마카오와 유구족 선교지를 주께서 기억해 주시옵시고 우리가 늘 기도와 또한 물질로 아버지 함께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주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사 그곳에 성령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시며 많은 사람들이 주 앞에 들어와서 구원의 감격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은총을 허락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그들을 섬기며 그들을 선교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물질로 돕는 것이, 그리고 우리가 기도한 모든 것들이 주 앞에 기쁨과 감사로 상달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